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하루 일 분이면 호르몬이 젊어집니다. 일. 도입 부분. 거울 속 내 모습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안녕하세요. 칠십이 세 초보 유튜버이자 건강 루틴 전도사 고뉴틴입니다. 얼마 전 칠십오 세 최영자 할머니를 산에서 우연히 만났어요. 고 선생님, 요즘 기운이 없고 주름도 부쩍 늘고 예전 같지가 않아요. 그런데 삼 주 뒤 이 할머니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비밀은 바로 하루 일 분 젊어지는 호르몬 자극 루틴이었죠. 이. 공감과 문제 제기. 혹시 노화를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경찰 공무원 근무 시절엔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십 년간 건강 루틴을 실천하며 깨달았어요. 노화 속도를 결정짓는 건 호르몬입니다. 특히 성장호르몬, 멜라토닌, DHEA 같은 젊음 호르몬이 줄어들면 근육이 빠지고 주름이 생기고 기억력도 떨어집니다. 삼. 사례 제시. 최영자 할머니는 평소 운동도 안 하고 식사 시간도 불규칙했어요. 밤 한 시 넘어 자고 새벽까지 티비를 보셨죠. 그 결과 성장 호르몬이 또래 평균의 절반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호르몬 깨우기 루틴을 삼 주간 실천한 후 할머니는 피부가 탱탱해지고 무릎 통증이 줄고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게 됐습니다. 사. 원리 설명과 쉬운 비유. 우리 몸의 호르몬은 마치 집안의 전등 스위치와 같습니다. 스위치를 켜야 불이 켜지듯 호르몬 분비를 자극해야 젊음이 켜집니다. 특히 성장 호르몬은 자는 동안, 멜라토닌은 밤 열 시 새벽 두 시 사이에, 디에이치이에이는 꾸준한 근육 자극을 통해 잘 나옵니다. 즉, 생활 습관이 스위치를 켜느냐 끄느냐를 결정하는 거죠. 오. 일 분 호르몬 자극 루틴. 자, 지금부터 하루 일 분이면 할 수 있는 젊어지는 호르몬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일. 성장 호르몬 자극 스쿼트 이십 초. 의자 앞에 서서 무릎이 발끝 앞으로 안 나가게 앉았다 일어서세요. 이십 초 동안 천천히 반복합니다. 근육 자극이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 멜라토닌 자극 호흡 스트레칭 이십 초. 양팔을 머리 위로 올리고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길게 내쉽니다. 오 회 반복하며 뇌와 몸을 릴렉스 시킵니다. 삼. DHEA 자극 웃음 이십 초. 거울을 보며 크게 웃으세요. 억지로라도 괜찮습니다. 웃음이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낮추고 디에이치이에이를 올립니다. 총 소요시간 일 분. 아침이나 저녁 매일 같은 시간에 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육. 의학적 근거와 연구 인용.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매일 일 분간 근육 자극과 심호흡을 한 그룹은 성장호르몬 수치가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또 일본 국립노화연구소 보고에선 밤 열한 시 이전 취침 습관이 멜라토닌 분비를 이 배 높였습니다. 칠. 경고와 동기부여. 하지만 주의하세요. 불규칙하게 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특히 밤늦게 자면 멜라토닌 스위치가 꺼져버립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방치하면 젊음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오늘 시작하지 않으면 내년의 나이는 지금보다 더 늙어 있을 겁니다. 팔. 마무리와 call to action. 여러분, 호르몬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매일 일 분 스위치를 켜세요. 삼 주 후 거울 속에서 활짝 웃고 있는 젊어진 자신을 만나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가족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젊음은 선택입니다. 지금 그 선택을 하세요.